자, 오늘은 얘 때문에 왔습니다. 산에. 얘가 지금 제가 대박으로 산에다가 토종벌 받으려고 갖다 놨는데, 어제 와서 보니까 말벌이 들었어요. 아, 말벌이. 어? 왜 안 보이지? 어제 내가 두 마리 잡았는데? 없나? 우. 어이, 깜짝이야. 놀래라! 놀래라, 이 새끼들 있으면서 없는 것처럼. 예, 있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예. 어저께 제가 와서 벌이 들었나, 토종벌이 들었나 해서 왔는데, 이제, 들죠. 어우, 엄청 큰 말벌이 집을 졌어요. 들라는 토종벌은 안 들고. 저 구멍이 20mm로 구멍을 뚫어놨더니 저게 하자입니다. 이제 전문가분이 그냥 토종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보다 저렇게 20mm 정도로 구멍을 뚫어버리면 더 잘 든다 그래갖고 뚫어놨는데, 저렇게 뚫으면 하자가 있어요. 예, 말벌이 들어요. 말벌이. 말벌이 들어가서 집을 짓더라고. 제가 벌써 이게 이 통이 벌써 세 번째 말벌이 집을 진 건데, 아, 거기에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 엄청 큰 놈이 있습니다. 한 마리가 경계에 나와 있어요, 지금. 아마 저 안에 집을 잔뜩 져놨을 거예요, 아마. 뭐, 근데 요런 거는 뭐, 간단합니다. 땅 속에 집을 짓는 장수 말벌은 땅을 파야 되는데, 요런 말벌은 장수 말벌이 아니에요. 좀 적어요. 조금 적은데, 등검은 말벌도 아니고, 그거보다 약간 크고, 무슨 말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를, 어이, 숨 쉬는 거 봐. 정리를 해야 됩니다. 뭐, 요런 거는 정리하는 거는 쉬워요. 일단은 저 구멍을 휴지로 틀어 막은 다음에, 예, 김장봉투에다가 딱 보쌈을 해서 가져가서 급냉동을 시켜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저 벌은 술 담그고 아마 안에 애벌레가 꽉 차 있을 거예요. 그 애벌레는 저녁에 술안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계획대로 한 방에 끝나야 돼요. 어설프게 하다가는 잠깐 실수했다 그러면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오이! 한 마리가 더 늘어났습니다. 들어가야 되는데, 저 새끼들 나오면 안 되는데. 한 마리는, 오이!
됐어요. 일단은 경계병원 처치를 하고 입구를 막았습니다. 어이, 살아네. 어이. 경계병 일로와. 너는 없애버리고. 예, 너는 없애버리고. 자, 구멍을 막았어요. 자, 한 방울도 안 쏘이고 나왔어요. 얘네 얼마나 들어있을라나? 들어보니까 약간 가풋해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는지. 뭐요? 나온다. 에? 뭐 이상한 벌이 나와? 안 나와? 나와봐! 나와봐, 임마! 어이, 막 나온다. 나와봐, 이 새끼들. 에? 벌이 인제 들었나? 뭐 어떻게 세 마리밖에 없냐? 아, 벌이 인제 들어온 벌인가 보다. 네? 벌이 들어온 지가 오래된 게 아니라 인제 막 들어오려고 했던 벌들 같은데? 그러니까 세 마리밖에 없지? 이건 뭐 술 담글 것도 없네. 어? 계속 나오는데? 어? 어? 와, 이 새끼들한테 당할 뻔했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지금. 와. 네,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와, 저 여기 두들겨서 안 나오길래 세 마리밖에 없는 줄 알았더니 계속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야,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 됐어, 이제 너들은 내 밥이다. 얘네들이 토종벌들을 겁나게 잡아가요. 얘네들이 육식성이라서 말벌들이 토종벌을 잡아다가 자기네 새끼 먹이고 지네가 먹고 이래요. 예, 그럼 말벌은 빨리빨리 없애야 됩니다. 구멍을 살짝 내가 한 마리씩 잡아야 돼. 어디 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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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이, 이 새끼들이. 일로와. 얘네는 당근지에 담그면 그냥 죽어요. 일로와, 일로와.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큰일 날 뻔했네. 와, 이 침 봐. 와, 이 쏠라고 이게. 이야. 오케이. 애벌레가 좀 있어요. 다 나왔네. 벌이 생각보다 양이 너무 작다. 뭐 애벌레들은 있는데 다 나온 건가? 몇 놈 남아있는 것 같은데 안 나오네. 몇 놈이 남아있는데 안 나와. 저기 또 한 마리 있다. 두 새끼들이 다 나오라니까. 엄청 작네. 벌집이 엄청 작아요. 근데 애벌레가 좀 있습니다. 야, 이건 뭐, 이거 원래 들기름에다가 싹 노랗게 달달달달 볶아서 먹으면 술안주로 최고인데, 이야, 이 양이 너무 작다 이거. 한 마리가 있는데 안 나오네. 우이, 나왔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우와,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다 잡았어. 없어. 야, 근데 너무 적다, 벌이. 없어. 벌이 얼마 되지도 않네, 이거. 이거, 에이. 네, 섞어야 될 것 같아. 예, 그냥 조그맣게 한 병 만들고. 야야야야, 들어가. 이게 기똥찬 겁니다, 이게. 애벌레, 말벌 애벌레. 아, 일로 나와. 야, 이거 봐. 원래 장수 말벌은 이보다 더 큰데 이건 조그만해. 넣어보라. 이것도 그냥 술 담가 뿌려야 되겠다. 이거 볶아 먹으면 좋은데. 이건 이렇게 막아놓은 거는 익은 건데. 꽃이, 아이고. 이거 봐. 이것도, 와, 이거 이제 벌이 달라고. 응? 요렇게 번데기에서, 요렇게 애벌레에서 뚜껑을 막아놓으면은 애들이 이게 뚜껑을 다 막아놨잖아요? 그러면 이게 벌써 연걸어 가는 거예요, 이 안에서. 마지막. 딱 보면은, 이거 봐요. 이 뚜껑을 다 덮어놓은 거를 이렇게 열면은 벌이 되고 있어요, 벌이. 말벌이 벌써 되고 있어요. 이거하고, 애벌레에서 얘네들 뚜껑을 딱 닫으면은 여기서 이제 마지막 탈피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벌 모양이 나오죠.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네들이 금방 나온 벌들이에요. 그러니까 희발이가 없잖아요. 그죠? 예, 얘네들은 이제 막 집에서 나오는 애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들어가. 아, 이거. 들어가, 이거. 다 커가지고 벌써, 이거 봐. 다 컸어. 이거는 그냥 술 담가야 돼. 응, 안 돼. 너무 커가지고 얘는 그냥 이렇게 놓고 술 담가 비리는 걸로.
아, 양이 많았으면 좋았을걸. 양이 얼마 안 됩니다. 양을 떠나서 이렇게 말벌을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말벌을 자꾸 잡아 없애야 돼요. 안 없애면은 얘네들이 토종벌, 꿀벌들을 다 잡아먹기 때문에 안 돼. 싹 잡아 없애야지. 아직 살았네. 에이.